네, 반갑습니다. 나무꾼입니다. 나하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제 댓글이랑 이메일로 이제 미끄럼틀 타서 이제 죽은 척을 할 수 있다. 아, 그게 이제 이미 많은 유튜버분들이 해가지고 안 하려고 했는데 기가 막힌 전략을 또 어, 생각해냈지 않습니까? 아, 예? 그래가지고 아, 이번 판은 그냥 시작됐으니까 할게요. 예. 불만 있으신 분들은 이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, 여러분들. 좋아요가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일 초밖에 안 걸리잖아요, 여러분들. 한 번씩만 어, 눌러주세요, 여러분들. 아, 야, 얘가 뭐던가 봐. 근데 이 친구 에임이 안 좋은데? 와, 역시나 얘 못 떠였어. 잠깐만. 아, 이 친구 캠핑하냐 이거? 아, 진짜. 내가 어그로 끌게, 내가 어그로 끌게. 먹어. 뒤에서 먹어. 나이스! 그치, 이거지. 아, 야, 양방작전 좋았다 이거. 바로다가 진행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적폐 스킨에다가 모아이 석상을 두른 다음에 이제 죽은 척을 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 이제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적폐 모아이 껴주고 이제 빨리 빨리 리셋, 빠르게 리셋 리셋 한 다음에, 아, 잠깐만, 도망가. 도망간 다음에 넘어져. 이렇게 좋았어. 야, 얘가 murder 걸리면 큰일 나는데 이거. 아, 진짜. 아, 오지마 좀. 아, 저렇게 이런, 이런 거 쓰면 애들이 관심을 줘요 계속 이거. <laughs> 아니, 이렇게 하면 과연 이거 murder가 죽일까 안 죽일까 고민되는데, 좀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누워있어가지고 죽이기 쉽지 않을 겁니다 아마 이거. 아, 근데 왜, 아, 옆으로 누웠냐 이거. 이거 바닥에 등지고 누우면 murder들이 잘 못 죽이거든요 이거. 야, 너 murder니 설마? 하지마라, 하지마라. 빡빡아, 빡빡아. 나 너 믿고 있어, 믿고 있어. 어, 고마워. 야, 뒤집어줘서 고맙다. 야, 야, 좋다. 아, 저 친구가 나 전판에 본 친구인데 이거 내 작전을, 어이씨! 아! 아, 이거 진짜, 이거 아다리가 진짜. 원래 이게 누워있으면 머더가 칼질하면 잘 안 맞거든요 이게. 계단에서 올라오면서 칼질해버리니까 그냥 죽어버리네 이거. 아, 이거 티가 너무 나잖아 이거. 미끄럼틀이 겁나 멀리 있어가지고 이거. 아, 이거. 야, 오히려 이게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게? 야, 오히려 이 큰 스킨이 더 안 좋은 거 아닐까 이거? 아니, 이거 모아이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그냥 다른 스킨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또 옆으로 누웠어 얘. 아, 옆으로 누웠어 이거. 오지 말라고 좀! 아, 진짜. 그냥 가 임마. 아, 아니 내가 이렇게 저런 스킨 끼면 관종들이 달라붙는단 말이야 항상 이거. 뭔가, 아, 이걸 한번 해보자 이거. 아, 다 이거 들킨다고 뭐 이거 겁나 멀리 써가지고 이거. 아, 티 좀 내지 마! 뭔 와우야 진짜. 머리카락 다 뽑아버리고 싶네 저거. 예, 일단 여기 있어보자 이거. <laughs> 누가 봐도 안 통할 것 같은데 이거. 누가 봐도 안 통할 것 같아. 아, 진짜 옆에서 티 좀 내지 말라고 좀. 아, 아, 잠깐만. 아, 아, 다 몰려있다고 봐봐. 애들이 이렇게 몰려온다고 애들이 여기 있으면 이거. 아, 티를 내줘요 이거. 티를 내. 아, 이거 자판기 아줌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자판기 아줌마가 과연 될지 이거 궁금하네요 이거. 가자. 아, 야, 아야, 뒤집어져야 돼 이거. 뒤집어져야 돼 이거. 내가 보기엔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! 여기 숨어 일단은. 오! 오! 네. 아, 아니지. 머더. 아, 머더 아니지 마 너. 어, 그치. 어.
어! <laughs> 다시 한번 모아이로 한번 죽은 척 해볼게요 이거. 아, 일단 이번 판은 위치가 좋습니다. 이거 위치가 좋아요 일단은. 어, 저 여기서 머더, 머더 소리 났습니다. 여기서 머더 나옵니다 이제. 머더니 설마? 아니네. 나 눈치챈지 안 챈지 모르겠지만 그냥 지나갑니다. 아까 전판에는 계속 여기 옆에 배회하는 관중들이 많았는데 이번 판은 다 지나갑니다 사람들이 이거. 오, 이 아줌마 아니고. 계속 점프하고 다니냐 계속 나를 왜? 아, 근데 이거 초보자들은 이거 보고 모를 수도 있겠다 진짜. 근데 고인물들은 뭐 안 통하긴 하겠지만 이 뉴비 친구들은 이제 속지 않을까 잘하면. 어! 나 아니야! 아니라고! 아니라고! <laughs> 아니라고! 아! 아니라니까! 야, 근데 뭐야, 휘둘러도 안 죽어. 야, 일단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누워있으면 휘둘러도 안 죽습니다 이거. 이게 누워있으면 휘둘러도 안 죽어 일단은 이거. 아! <laughs> 아, 근데 위치가 좀 쉐시네요 이거. 아, 이거 이런 이런 나 머더 걸렸는데 일단은 난 스킬은 닌자거든요 이거? 닌자예요 이거? 칼 던져지나 이거? 어, 칼 던져줘 이거. 어! 어! 어!
아, 진짜 다 피하네 이거.
어차 어차 이리와. 오케이. <laughs> 칼 들어도 안 보이는 게 개꿀이야 이거. 아, 칼 던져도 안 보이죠 뭐야 이라서 이거. 아, 내가 진짜 이거 칼을 더럽게 못 던져가지고 이거. 자판기 아줌마 가자. 그치, 자판기 아줌마 좋았어. 어. 야, 뭐야, 나 뭐던데? 뭐야. 어어. 아, 진짜 하필이면 자리 개똥이라 가지고 이거 답이 없어 이거. 솔직히 이거 답 없다 이거는. 아씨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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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여, 허여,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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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여차. 그냥 잡아 그냥. 허차. 허허허허허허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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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체 들켰잖아 이거. 아, 이거 어떡해 이거. 정체 들킨 거 아니야 이거? 오케이! 이거지. 어, 왜 일어나? 왜 아줌마 너 아까 누워있었잖아 아줌마. 아까 누워있었잖아. 왜 일어나는데 너. 빡빡이 아줌마 다시 이번엔 일어나면 안 된다. 빡빡이 아줌마 누워있어야 된다 계속. 그치, 누워 지내세요 이거 아줌마. 일어나면 진짜 안 된다. 어. 어, 부담스러워. 니킬레스가 나 해킹. 아. 아니 또 왜 누워있는데 이 아줌마야. 누워있어. 어. 안돼!
죽어! <laughs> 왜 내 옆에 있어? 기분 나쁘게. 너 잘못이야. 아, 이거는 이거는 스토킹 정당방위입니다, 여러분. 이거. 아, 얘 죽는 척한다. 이 친구 죽는 척한다 이거. 아, 이거. 아, 요즘 보면 죄다 죽는 척해 이거. 죄다 유튜버야 이거. 내가 보기엔 해외 국내 다 이제 유튜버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따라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이거. 이 빡빡이 아줌마가 말을 안 들어. 계속 일어나 계속 뒤집어 있으라니까. 오케이, 이렇게 뒤집어졌다. 나이스. 여기서 이제 한 이따가 murder is 보이면 한방 컷으로 잡아버려야 돼 이거. 나한테 관심을 안 줘요 애들이 지금. 일단 이 저 미트볼 많이 수상해요 이거. 미트볼. 어, 미트볼 많이 수상합니다 이거. 미트볼 움직임이 이거 어머 삼십오 년 차의 막박이로 이제 보자면 이제 저 친구가 이제 murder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. 아, 여기서 쏘면 안 맞잖아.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여기서 쏘면 벽에 막힐 거 아니야 이거. 가까이 와야 된대 얘가. 가까이 와야 된대 이거. 안 되겠어, 쏩시다. 아, 진짜 그냥 이거 얘 그냥 쏴 죽여 얘. 아 <laughs> 그치, 얘 맞았어. 아, 근데 더럽네 판정 진짜로. 오케이! 오케이! 아, 또, 또 셰리프야. 와, 와, 또 셰리프야. 근데 이 상태로 총 쏘면 총 나가긴 하냐, 이거? 아, 이거. 아, 다 모여들잖아, 애들 여기로 다. 아, 모여들어, 애들 다 여기로. 아, 잠깐만. 아! 내가 봤을 때 이거 죽은 척 하는 애들보다 죽은 척 한 거에 몰려든 애들이 더 관종이야, 진짜 내가 봤을 때. 오케이! 아줌마, 잘 누웠어. 여기 아줌마 이제 일어나지 마세요, 이거. 빡빡이 아줌마 일어나지 마세요. 예? 어이, 부담스러워. 아! 빡! 자판기 아줌마야, 이거. 자, 오늘 이렇게 죽은 척 위장을 한번 해봤는데 일단 결론을 말하자면 이제는 겁나게 안 통한다 이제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위장을 하면 더 안 통하는 것 같아 이거. 개뻘짓 같아요 이거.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 뭐다? 사람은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. 예. 인생의 꼼수랑 지름길은 없다. 이런 부분입니다 이거.